하이데거의 시대적 한계성을 통찰하고 그 해결책을 제시하다. 철학이라는 사유방식은 역사적인 연속성 속에 존재했다. 하이데거 또한 그 예외에서 벗어날 수 없었으니 그 역시 다양한 역사적, 현실적 산물이며 이러한 현실적 한계점에 대한 해결 노력이 담겨 있는 것이다. 십팔 세기 계몽주의 이래 서양 철학은 기존의 신화적이거나 비과학적인 방법론으로부터 탈피한 결과로서 이성의 합리성과 실용성으로 과학 발전에 진일보한 결과들을 도출해내었다. 기계의 발전으로 산업혁명이 이루어졌으며 도시가 생기고 세상은 유토피아적 꿈을 꾸었다. 그러나 이러한 이성적 합리성과 실용성으로 인한 급속한 발전의 희망은 두 차례의 세계대전으로 폐허가 되었다. 정치적 전체주의의 등장과 선동의 결과라는 현실에 눈을 떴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되었다. 이러한 결과는 인간이 합리적 이성과 진보에 대해 근본적인 회의감을 갖게 만들었다. 인간의 역사가 그렇듯이 이성이 반드시 선을 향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인간의 이성은 더욱 교묘해지고 조직화되어 폭력과 파괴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자각이 온 세상을 공포로 몰아넣었다. 이러한 시대적 공황 상태에서 하이데거는 기존의 주체 중심 철학이 인간을 존재자 중 하나로만 축소시켰고 존재 자체를 망각하게 만들었다고 비판했다. 특히 하이데거는 언어는 존재의 집이라고 말하며 언어가 존재를 드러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은폐하기도 한다는 언어의 모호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다. 즉, 언어 자체가 가진 한계와 구조가 우리가 존재를 이해하고 말하는 방식을 결정한다는 인식을 보여준 것이다. 종래의 서양 철학은 플라톤적인 진리, 실제, 본질과 같은 궁극적인 질문을 탐구하는 형이상학에 기반을 두었다. 그러나 하이데거는 이러한 형이상학적 해석이 존재 망각의 역사이므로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다고 보았다. 그는 추상적인 존재론이 아닌 구체적인 인간의 현존재를 통해 존재 자체를 원초적으로 묻고 있다. 이는 단순히 철학의 내용이 바뀌는 것을 넘어선 것으로 종래의 철학적 사유방식에 대한 패러다임의 혁명적 변화를 추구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음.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